여기 갈게요. 자, 왼다리 이제 발목 잡으시고 아니면 바지 잡으셔도 되고, 자, 훅을 거세요. 이렇게 훅 걸고 오른발로 상대방 허벅지 밀으세요. 반대쪽 허벅지 이렇게 밀어주고 벨트 잡으세요. 벨트 잡거나 칼라 그립 잡거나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쪽이나 이쪽. 또는 팬츠 잡으셔야 됩니다. 안에 들어가서 바지 안쪽으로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잡은 상태로 이제 왼쪽 어깨 대고 팔꿈치 대고 어깨 대고 팔꿈치 대고 어깨 댈 때 오른발을 디뎌요. 이렇게 딛고 어깨 대요. 어깨 대고 왼발이 깊게 들어가서 딥 데라이버처럼 깊게 디뎌요. 자, 오른발도 반대쪽 골반에 갖다 대고 어깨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스위치하고 이제 오른발 보시면 골반에 계속 대 있어야 돼요. 무릎이 계속 완전히 넘어가지 말고 골반에 이렇게. 그 다음 왼손이 반대쪽 바지 잡으세요. 반대쪽. 이제 오른손은 깊게 들어가면서 상대방 이 손이 멱살 놓고 허리춤 잡으시면 돼요. 반대쪽 허리춤. 그 다음 왼발 접으면서 엉덩이 떨어지세요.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떨어뜨리면서 누르세요. 계속 눌러주고. 자, 여기서 이제 오른발을 디디면서 무릎을 세울 거예요. 오른발 디디면서 무릎을 세워요. 그래서 상대방이 올라와요. 이렇게. 그럼 뒷덜미 잡고 양쪽 다리 스위치하면서 트위스트 걸고 위로 살짝 올렸다가 던지면서 왼손 팔짱, 자, 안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훅 걸고, 자, 상대방 발 이쪽 밀어주면서 벨트 잡으세요. 그 다음 팔꿈치 대고 어깨 떨어질 때 오른발 디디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왼발 깊게 딥으로. 자, 오른발 배우 복부 앞에 가서 이 무릎 계속 여기 골반 앞에 계속 있으면 돼요. 자, 어깨, 양쪽 어깨 바꾸면서 손이 반대쪽 골반에 들어가면 돼요. 어깨 바꾸고 이제 왼손이 반대쪽 바지, 반대쪽 바지, 왼발 접고 엉덩이로 얼굴 누르세요. 얼굴 눌러주고 이제 오른발 디뎌. 딛고 나서 오른쪽 무릎 세워질 때까지 힙이 들어가요. Reverse hip escape 하시고 엉덩이 들어가면 상대방의 엉덩이가 내 배 위에 떠요. 그러면 이 손 뒷덜미 잡고 다리는 트위스트로 나한테 당겼다가 던지면서 왼손 놓고 팔짱, 상대방 빼고 바지끼 잡, 이쪽 잡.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이걸 하면서 이분이 복부 앞에 있는 다리를 상대방 이 본인 다리 쪽으로 이렇게 밀어낼 거예요. 이게 정강이에 막히면은 밀어낼 거예요, 이분이. 자, 이렇게 먼저 눕혀요. 밀고 밀면서 이렇게 여기서 상체가 이렇게 밀어줘야 돼. 이렇게 멀어진 상태로 들어가야 돼. 자, 가는데 이분이 이 다리를 이렇게 민다고 이렇게 밀면은 백으로도 역으로 카운트 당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왼발 이 딥 데라가 들어간 다리를 빼야 돼요. 이렇게. 이걸 빼야 돼요. 빼서 복부 앞으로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위에 덮어서 상대방 반대쪽 사이드까지 덮여요.
이거 밀죠, 이거. 이 다리 밀기 시작하잖아요. 왼손으로 이거 밀어. 나는 이 다리 밀어. 그리고 왼발 빼고 이 다리를 이렇게 튕기면서 던지면 반대쪽 사이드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카운터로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 넘어갈 때 몸이 낙하하잖아요. 떨어지면서 복부로 누르게 돼요. 밑에 계신 분은 배에 힘주고 계세요. <laughs> 힘들어요. 아파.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맞죠? 이렇게. 그래서 이 복부 앞에 있는 다리를 밀어낸다고. 이렇게 밀어내면 트위스트 훅을 걸 수 있어요. 이 손이 이렇게 역으로. 그래서 이 왼발 먼저 빼야 돼. 이렇게. 왼손으로 밀어내고 왼발 빼. 이 왼발을 살짝 올렸다가 내릴 때 양 다리를 모아야 돼요. 이렇게 모아야 넘어가요. 이렇게. 그 다음 무릎 꿇고 사이드 컨트롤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다리, 복부 앞에 막고 있는 다리를 밀어낼 때 왼발 빼는 거야. 그래서 이거 밀 때 빼고 엉덩이 들고 굵게 포지션 가야 돼요. 이 사이드 컨트롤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한번 할게요. 시작. 내가 여기까지 다 밀었죠. 근데 상대방이 나 마주 보면서 이 손을 짚고 도망갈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 빼려고 살짝 뺄 때 이 오른쪽 무릎, 이 무릎을 이 뒷무릎에 넣어요. 이 무릎 정강이를 여기다 뒷무릎에 넣을 거예요. 밀고 그런데 상대방이 훅이 안 걸리게 엉덩이를 빼고 도망가요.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 다리가 여기 훅이 안 걸려요. 잘 이렇게. 그래서 왼발을 이렇게 꼬집고, 왼발 꼬집고, 발목 꼬집어져요. 이렇게 발목 꼬집어지고, 자, 오른손은 또 깊게 들어가서 다 잡아주고, 오른쪽 무릎을 뒷무릎에 갖다 대면서 무릎 구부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요. 레그 드래그 포지션처럼 돼요. 이렇게. 이게 펴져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훅이 풀려요. 다리가 빠져. 이 왼쪽 다리가 발목을 꼬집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꼬집고 있고, 이거는 발등 훅을 이렇게 걸고 살짝 앞차기 해주면 훅이 걸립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왼쪽 다리를 바깥으로 빼면서 오른 다리랑 바꿔요. 이렇게. 그 다음 왼손으로 반대쪽 제가 이거 잡고 있는 이 손, 이 그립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 그래서 오른손 만세하고 왼발을 쭉 펴요. 오른발 쭉 펴요. 그래서 레그 드래그 포지션으로 이 다리가 스위치하고 무릎 꿇어서 왼쪽 겨드랑이하고 왼쪽 무릎을 이렇게 꼬집어줘서 상대방 허벅지를 꼬집어줘요. 이렇게 꼬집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 헐렁하면 무릎이 돌아서 knee shield가 돌아요. 이거 꼬집어주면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 이 왼쪽 무릎을 꿇어야 돼. 이게 이발 짚고 힙을 빼서 또 knee shield 또 들어와요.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꼬집어주고 무릎을 여기다 땅에 대면 이거 그냥 무릎 차요. 이 상태에서 언더하고 사이드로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넘어가죠. 이렇게 도망가. 그러면 왼손 여기 뒷무릎 잡고 왼발로 발목 꼬집어요. 이제 얇게 됐어. 여기 뒷무릎에 해야지 베림볼에 잘 들어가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얇게 되면 이제 오른쪽 무릎을 뒷무릎에 갖다 댈 거예요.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무릎에 갖다 대고 이거 꼬집어주고 이거 앞차기 살짝 해주고 그리고 발등 훅을 이렇게 걸어야 돼요. 이렇게. 그다음 왼발하고 오른발 스위치하고 그립 잡고 오른손 빼면서 이게 오른발 뺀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 쭉 차주면서 상대방으로 얼굴 쪽으로 내 발을 밀어주면 돼요. 그럼 등이 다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디뎌주고 겨드랑이로 꼬집어주고 이렇게 여기로 꼬집어주고 그다음 이 오른발 빼서 앞꿈치 딛고 무릎을 꿇어요. 꿇고 이제 왼쪽 무릎을 꿇어. 왼쪽 무릎이 허벅지 넘어가서 앞에 있는 다리에 꿇어. 꿇고 난 다음 손 언더하고 사이드로 이동하시면 돼요. 도망가죠. 그러면 이 다리 꼬집어주고 발목 꼬집어주고 오른쪽 무릎을 뒷무릎에 갖다 대고 다리 스위치하고 그립 바꿔잡고 일어나면서 눌러주고 언더하고 사이드 다시 이거 한번 시작해보죠. 봤어요. 아니 도망가서 방금 한 것처럼 많이 도망가요. 그러면 레그 드래그 포지션이 아니라 이제 crab ride로 다시 백을 잡을 거예요. 아니면 사이드를 가거나 둘 중에 하나. Crab ride 이제 방향성이 이제 사이드를 갈 수도 있고 다시 백으로 갈 수 있어요. 아니면 이제 마운트로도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crab ride로 가는 거예요. 여기 가서 여기 잡아도 되고 이거 잡아도 되고. 근데 여기에서 이분이 나를 못 마주보게 하려면 여기 손이 등 뒤로 가서 반대쪽 골반 잡아야 돼요. 여기를 잡고 있으면은 이 손 짚고 이 발 짚고 힙을 빼요. 이렇게 이 다리 빼고 도망가요. 뒤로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골반이 이쪽 골반이 빠져나가요. 이렇게. 근데 이 손이 등 뒤로 가서 반대쪽 골반을 잡죠. 그럼 이 다리 엉덩이 뭐 안 빠져요. 이 손이 이쪽 골반을 잡고 이쪽 골반 라인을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이 다리 라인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되고 처음에만 이렇게 잡고 이제 내가 베림볼로 해서 들어갈 때는 깊게 들어가서 이 손이 내가 지금 어깨 대고 들어가잖아요. 지금 여기서 안 잡히지만 어깨 대고 들어갈 때는 등 뒤에 있는 반대쪽 골반을 잡아주면 이분이 hip escape를 못해요. 이 그립 차이 때문에. 여기 가서 이 손이 여기 잡고 이렇게 여기. 그러면 hip escape 해봐요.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도 상대방이 도망가요. 막 도망가요. 그러면 이 오른쪽 다리, 그래, 왼발을 들어 올리고 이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훅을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X로 걸어주면 돼요. 그 다음 양손은 골반을 잡아요. 양손은 이제 손 놓고 골반을 딱 잡아줘요. 골반. 그 다음 왼쪽 다리도 이 다리 뒷무릎에다가 나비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나비. 나비 만들 거고, 어깨를 지금 오른쪽 어깨잖아요. 어깨 이렇게 바꿔줘서 왼쪽 어깨를 바꿔줘요. 이렇게 상대방 이렇게 바꿔주고 이 오른쪽 무릎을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눌러줘요. 이 무릎이 복부 앞에 지나가서 땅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땅에 이렇게. 땅에 닿을 눌러주면 이 오른쪽 엉덩이, 이 무릎이 복부 앞에 들어갔죠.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다리, 이 팔에다가, 이 다리에다가 트위스트 훅을 걸 거예요. 그러면 베림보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갔죠. 이 손을 깊게 넣어요. 깊게 넣었다가 상대방이 깊게 넣는 걸 싫어서 도망가요. 이걸 못 잡게. 그러면 여기 잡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 그래도 이분 도망간다. 그래서 이 발등을 이쪽 발등, 그래서 여기다 넣어야 돼. 오금에다가. 그래서 백나비를 잡아요. 상대방이 도망가죠. 이렇게 여기 잡아주고 이 다리 넣으려면 이렇게 안 들어가요. 왼발이 올라가야 돼. 발목을 이렇게. 왼발이 하늘로 해서 발목 올라가면 밀어주면 상대방이 이 다리를 얼굴 쪽으로 밀어주면 엉덩이가 떠요. 이렇게 머리가 죽어요. 그때 다리를 넣으면 돼. 같이 넣어주고 이 다리 어깨가, 머리가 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쭉 빠지면 그때 이마 대면서 무릎 꿇어요. 이마 대면서 무릎 꿇어주면 돼. 그러면 crab rise에서 빼 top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 이 왼쪽 다리, 이 훅을 복부 앞으로 빼요. 이렇게. 그리고 오른발은 뒷무릎을 밟고 있고 이 왼손이 이 오른손 잡고 있는 골반을 잡으면서 구르면 돼요. 그러면 엉덩이가 나한테 오죠. 그때 트위스트 훅을 걸고 일어나서 백으로 다시 가는 거예요. 어렵죠? 여기 다시요. 지금 제가 여기 잡고 깊게 들어가서 반대쪽 골반 잡으려고 했더니 이분이 이렇게 지금 몸이 이쪽으로 기울어졌죠. 근데 이 발을 엉덩이 빼면서 이렇게 도망간다. 이렇게. 그러면 등을 못 잡아요. 반대쪽 골반 못 잡아요. 제가 이렇게 밀어준 경우는 여기 잡기 위해서. 근데 상대방이 도는 과정에서 도망가 버리면 못 잡는다. 그래서 숄더 스위치하고 왼발을 올려서 이 다리를 발바닥을 얼굴 쪽으로 살짝 밀어주면 등으로 기울어져요. 그때 오른발 훅 넣고 발등 훅 넣고 나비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머리가 들어간 상태로 일어나면 안 되고 머리를 빼야 돼요. 이렇게. 뺀 다음에 무릎을 눌러주면 일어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왼쪽 다리 빼서 복부 앞에 들어가면 오른쪽 발바닥이 위에 있는 뒷무릎에 갖다 대고 왼발을 가랭이 사이 집어넣어서 트위스트 걸고 튕겨 일어나서 백으로 돌기다 하면 돼요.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